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입니다. <laughs> 어, 다들 파이팅 넘치는 한 주의 시작 보내셨나요? 어, 저번 주까지는 날씨가 엄청 맑았는데 이번 주부터는 조금씩 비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우산 꼭 챙기시고요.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어, 구독자분들께 한 가지 여쭙고자 합니다. 어, 제 채널의 이름이 수브이로그잖아요. 이게 사실 처음 유튜브를 만들면서 조금 급하게 네, 지은 이름이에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좀 계속해서 수정의 필요성을 느껴왔었어요. 약간 밋밋한 느낌도 들고 임팩트가 없어서 고민을 했습니다. 어, 그러다가 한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제 채널명이 좀 생소하기도 하고 찾기가 어려워서 제 채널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좀 방해가 되지 않겠냐 하는 의견을 주셨어요. 어, 그래서 제가 <laughs> 구독자분들께 채널명 아이디어를 부탁드리고자 합니다. 네. <laughs> 제 창의적이지 못한 머리로는 한계가 있어서 <laughs> 수 브이로그에서 수는 어, 제 이름의 한 음절에서 따온 거였어요. 그래서 수 자체를 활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아예 새로운 채널명도 환영합니다. 네. <laughs> 좀 쉬우면서도 각인이 잘 되는, 어, 저를 좀 잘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. 당첨된 분께는 소정의 기프티콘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영상에 댓글로 바로 아이디어를 주셔도 좋고 아니면 인스타 디엠으로 보내주셔도 되세요. 아이디는 mysooilly입니다. 또는 메일로 보내주셔도 되는데요. 메일 주소는 myhawap 골뱅이 지메일 점 컴입니다. 여러분들의 귀한 아이디어, 어, 이번 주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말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그리고 아직까지 소박한 제 채널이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댓글을 달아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또 항상 예쁜 시선으로 바라봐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 <laughs> 앞으로도 꾸준하게 그리고, 어, 밝은 모습으로 에너지를 드릴 수 있게 영상 많이 만들게요. 네. <laughs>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어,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. 네. <laughs> 안녕.